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OKASHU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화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7월 8일 개봉해 중국 국민들로부터 호평받던 중국 영화 한 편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농촌을 배경으로 해 흙으로 돌아가다라는 의미를 가진 영화 인루천옌이 최근 갑자기 중국 온 오프라인에서 상영이 금지되기 시작하였습니다. 해당 영화는 중국의 한 농촌 마을에서 형집에 얹혀 살며 가족들에게 미움받던 노총각과 요로질환으로 아무 곳에서나 실금하게 되는 장애를 가진 여성이 만나 가정을 꾸리며 살아가는 모습을 그리고 있었는데 그들은 마을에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낡은 흙집에서 노새를 지키며 살게 되었고 마을 사람들은 "너보다 더 가난한 사람은 없다는 식으로 비웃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자는 결혼 후 희망으로 가득해 아내를 치료하기 위해 농사를 짓고 돈을 모으며 열심히 살아가고자 하지만 마을 곡식을 사들이는 사장이 괴병에 걸리자 사장과 같은 RH식 혈액형을 가진 순박한 그가 마을 사람들의 밀린 곡식값을 받기 위해 무상으로 사장에게 헌혈을 하기 시작하게 되었는데 농사일까지 있어 고생스런 나날을 보내게 됩니다. 후에 마을에 이주 보상금이 책정되자 결국 그들은 낡은 흙집마저 잃게 되었는데 자신들만의 작은 집을 직접 지으며 서로에 대한 신뢰를 키우면서 한동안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에게 밥을 가져다 주던 중 어지러움을 느낀 아내는 물에 빠져 죽게 되었고 날벼락 같은 일을 겪게 된 그의 허탈함과 함께 부부가 함께 만든 집을 허무는 장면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 중국 사회 극빈층 삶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그린 영화로 빈부격차와 사회 부조리를 느껴볼 수 있는 장면들이 많았는데 그중 마을 사람들에 이끌려 빈곤층을 위한 정부 보상 주택에 가 방송국 인터뷰를 하고 좋은 주택에 살게 된 기분을 답하는 장면에서는 간신히 흙집에 기대 살아가는 부부가 도저히 낼 수 없는 주택 자기부담금과 이를 광고하는 정부의 비현실적 정책 등을 다루고 있었습니다. 중국 국내 박스오피스 1위와 베를린 영화제 경쟁 부분 후보에 오르기도 하는 등 오랜만에 기대되던 중국 영화였으나 중국 정부의 빈곤 퇴치 사업의 성과를 부정하고 있다는 말들이 나오며 결국 상영 중지 단계에 이르게 되었는데 중국 정부의 비공식 대변인으로 불리던 전 환구시보 편집장 후시진도 그를 통해서 유감을 표하기도 하였고 반대로 존재하지 않는 현실을 과장하고 있다는 글 등 각계각층의 다양한 반응들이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난 후형을 지지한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하층 인민의 고난을 본 적이 없는데 겨우 영화 하나가 나왔지만 막을 내리게 됐지. 영화랑 다른 예술도 다 현실에 기초한 거다. 직시해야만 한다.
미안한데 난 농촌 사람들이 그닥 순박하고 착하다고 보진 않지만 더군다나 영화 속에서처럼 냉혹하고 잔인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건 고고한 교수들의 세계관인 건데 고개를 숙여 하층민, 그중에도 소외 집단 생활현상을 확실히 봐야 한다.
아, 영화보다도 더 참혹한 것도 있다고. 이런 사람들은 스크린에 오를 자격도 없다는 건가? 조심스럽게 한마디 묻습니다. 항일 신극이 잘리기도 하나요?
좋은 영화다. 그저 다 보고 나니까 작은 의문이 들었을 뿐. 내가 어릴 때 살던 농촌은 천국이었거든. 여러분, 앞으로 모범극을 보시는 걸 환영합니다.
에어컨 쐬고 해산물 먹으며 외출할 땐 차 입고 아파도 돈 안 내고 개인실에 입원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인간의 고통을 알겠냐.
이 영화는 그저 옆에서 일부 농촌의 현상을 반영했을 뿐이다. 하지만 이것보다 더 처참한 상황도 적지 않다고.
중국인을 추하게 묘사한다고 생각했으면 왜 처음에 찍을 때랑 찍고 나서 검열할 때는 통과시켰는데? 지금은 가면 갈수록 후시진을 잘 모르겠다.
얼마나 오랫동안 이렇게 진실된 농촌 소재 영화가 없었던 거냐.
후시진은 이 영화가 막 내린 것에 대해 유감을 느끼면 안 되지만 유감을 표한 거다.
난 그저 누가 나한테 왜 중지시켰는지 충분한 이유를 알려줄 수 있냐만 묻고 싶다. <laughs> 교수님 잘 가르쳤네요. 쓰다가 힘들면 차 한 잔 드시고 많이 다니면서 다시 생각해보세요.
중국은 선진국까지는 아직 멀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다.
갑질해장을 많이 찍어주세요.
인터넷상에 있던데.
마음이 음흉한 영화라고?
내 생각에 이건 전에 있었던 현실인 듯. 전에 있었던 게 아니라 우리 쪽에선 20여 년 전하고 영화 속에나 있는 거다.
내가 몇십 년 전에 직접 겪은 생활이지 과장된 게 아니다.
꿈속에서 살고 있나 봐.
일 때문에 불구된 불황자 찾아서 한 편 찍어봐라. 똑같은 효과겠지.
일부 현상을 확대시켜놨잖아. 일부를 전체인 것처럼 유도하고 있음.
가장 좋은 평가는 군중으로부터 나온 평가다. 시간 나면 가서 봐라. 이건 일부가 아니라 보편적 사람들이라고.
네가 계속 그렇게 순조롭길 빈다. 전문가가 말한 건 중요한 게 아니다. 중요한 건 왜 중지됐냐는 거고 누가 중지시킨 거냐고. 전부 다 내려버리는 건 누가 그런 권리가 있는 건데.
정치 조직이지.
저런 생활은 20년 전인데 우리 장수도 꽤 많았다.
지금은 2022년이야. 20년 전 니들 장수는 저렇게 낙후됐었냐?
2000년 전후 농촌에도 아직 흙집 많았어. 완전 낙후됐었지. <laughs>
전문가들은 튀어나와서 건의 좀 하지 말 것을 건의드립니다.
현실 농촌은 많은 곳이 다 저래. 근데 안 믿는 사람들이 많지. 과거를 잊는 건 역사에 반하는 거다. 추하게 묘사한 거라면 중지해야 하지만 진실된 상황이면 되새겨야 하고 우리가 더 노력하도록 격려해야 한다.
그닥 냉담하다고 생각되지 않는다. 많은 경우에 어찌할 도리가 없잖아.
저 교수는 딱 봐도 계속 도시 사람이었겠지.
전문가는 현실 사회를 마주하기를 꺼린다. 영화는 역시나 한국게 재미있음.
과장 안 해도 고생은 고생이지. 요즘 사람들은 다 이렇게 유리멘탈임? 좀 외진 농촌에서 사는 게 바로 저런 생활 아니냐? 서북 농촌에 가서 봐라. 저런 생활하는 사람들 아직 엄청 많으니까.
국제적 이미지에 영향이 가니까. 우린 지금 대국이시잖아.
친구야, 넌 서북에서 살아본 적 있어? 난 어릴 때부터 거기서 컸는데 영화 속 장면이 우리 이웃집에서 발생한 일 같았다. 2022년이지만 서북에 가서 실제로 봐봐라. 한동안 경험하고 다시 말하라고.
억울할 거 없다. 농촌 묘사를 너무 터무니없게 해놨음. 허난에서 마늘 뺏고 후베이에서 호박 잘라간 것도 요 며칠 전 일이잖아.
일부 악플러들은 선택적 기억상실이라니까. 허난 농촌이 딱 저래.
난 계속 서북쪽 농민은 완전 부자라서 집집마다 작은 자동차, 몇 층짜리 작은 양옥에 애들은 다 중점 초등학교 다닌다고 생각했음. 어이구, 이 영화가 날 속인 거임.
겨울이 추운지 안 추운지 쉽게 논하지 않는다. 왜냐면 동북의 겨울과 싸냐의 겨울은 같은 겨울이 아니기 때문이다.
외국 나가서 상 받으려고 필사적이구만. 감독이랑 각본가가 친척과 고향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친척과 고향 사람들의 이미지를 뒤집는 영화를 찍은 거네.
매국노 연기하면 무조건 매국노냐? 과장된 부분이 있음. 농촌은 생사 앞에서는 여전히 가족애를 엄청 중시한다고.
뭐 법률 프로그램 봐봐라. 입만 벌리면 떠벌리지 말고.
한국 재벌의 평민 억압과 일본의 비뚤어진 인간성, 중국의 빈곤과 낙후를 한 편의 영화에 담으면 서방에서 상 받는 건 아주 간단하지.
네가 말한 거 우리한테 다 있는 거다. 저 영화는 누굴 화나게 한 걸까? 자본이다. 개뿔 자본이랑 뭔 상관?
진짜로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임.
도시에도 빈민굴이 있는데 외진 농촌은 오죽하겠냐.
전랑 3 아직 상영 안 했음?
흙으로 돌아가는 건 두려울 게 없는데 두려운 건 흙으로 돌아가는 걸 당하는 거지.